네, 안녕하세요. 산천과 함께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상당히 중량감이 좀 나가는 용피석을 이렇게 한 점을 연출해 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적색 톤이 이렇게 들어간 적용피석입니다. 수마의 아쉬움은 조금 있지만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우뚝 솟은 기상이 넘쳐 흐르는 그러한 단봉경의 그러한 <clears throat> 바위경을 연상케 하는 석입니다. 자, 적용피석의 피부 톤은 다소 남성적으로 이렇게 좀 거칠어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. 전형적인 용피석의 표본이 되는 그러한 석질을 지니고 있습니다. 자, 옆모습은 또 이렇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돌아봐도 무난합니다. 무난하고 석질이 전형적인 용피 표본의 석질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듬직합니다. 자, 이렇게 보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네.